저는 올해 가장 기대되는 전기차를 만나러 왔습니다. 아유, 왜 이렇게 시끄럽니? 바로 기아의 레이 EV입니다. 자, 디자인적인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정말 어떤 게 가솔린이고 어떤 게 전기차라고 얘기해주지 않으면 쉽게 알아차리기 힘들 정도예요. 일단 이쪽에 있는 차가 가솔린이고요, 이쪽에 있는 차가 EV입니다. 자, 둘의 차이를 살펴보시면은 일단 전면부에서는 이 그릴 모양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가솔린은 이렇게 네 줄을 그어놔 가지고 이 내연기관 특유의 뚫려있는 그릴, 그런 거를 형상화해 놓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EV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없이 공기 저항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매끈한 그릴을 채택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약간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차는 아무래도 내연기관이다 보니까 엔진을 식혀야 되잖아요. 그 엔진을 식히기 위해 공기가 들어가는 구멍이 이렇게 그릴 아래쪽에 정말 작게 뚫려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 EV 모델은 그런 공기가 필요 없다 보니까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놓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EV에는 충전을 위한 충전구가 이렇게 앞쪽에 있죠. 그동안 현대차 그룹이 E-GMP가 탑재된 차는 뒤쪽에 충전구가 있었는데 내연기관을 기반으로 하는 차는 충전구가 앞에 있잖아요. 레이 EV도 마찬가지로 내연기관을 베이스로 하다 보니까 이 앞쪽에 충전구가 마련이 돼 있고, 이쪽에 이렇게 커버를 열어 가지고 DC combo 규격으로 충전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외모는 거의 똑같지만 사실 메인은 안에 있습니다. 레이 가솔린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1.0L 자연흡기 3기통 엔진과 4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은 74마력, 최대 토크는 9.6kgfm 정도 발휘합니다. 그에 반해서 이 레이 EV는 최고 출력 85마력, 최대 토크는 14.9kgfm를 발휘하는 전기 powertrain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과 비교를 하면은 최고 출력은 15% 정도, 최대 토크는 무려 55%나 EV 모델이 더 높은 건데요. 사실 85마력이라고 하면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존재했던 1.0 터보 엔진에 들어간 레이 터보 같은 경우에는 106마력을 발휘하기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정말 잘 나갔던 이 레이 터보의 감각을 잊지 못해서 레이 터보의 부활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런 분들이라면 이 85마력이라는 숫자만 보고 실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전기차잖아요. 14.9kgfm라는 최대 토크가 출발하는 순간부터 발휘되기 때문에 실제로 체감되는 성능은 85마력이라는 숫자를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지는 잠시 뒤에 시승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외모는 거의 비슷하지만 실내만큼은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스티어링 휠 뒤에 있는 10.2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인데요. 국산 경차 중에서는 최초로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장착이 됐습니다. 내연기관 모델은 이 아날로그식 바늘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캐스퍼처럼 이 가운데만 조그만 LCD가 들어가고 옆에는 숫자만 표시되는 그런 방식의 계기판을 사용했잖아요. 하지만 이 차는 뭐 그동안 우리가 아반떼나 아니면 K3 이런 거에서 봤던 거랑 완전히 동일한 full HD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 디지털 클러스터가 꽤나 선명하고 다양한 정보가 표시되기 때문에 이 전기차에서는 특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눌러봤을 때 실시간으로 사용되는 에너지의 양, 회생제동의 양, 그리고 연비 이런 것까지 좀 그래픽으로 직관적으로 표시를 해주기 때문에 주행 중에 편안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가운데 부분을 살펴보시면 이 아래쪽의 변화가 또 큰데요. 이쪽에 이렇게 커다랗게 있던 기어봉 대신에 여기에 이렇게 EV9과 마찬가지로 column식 기어 레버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게 사실 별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쪽에 있던 기어봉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여기에 이렇게 커다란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됐어요. 여기에는 뭐 스마트폰을 얹어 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물병도 이렇게 얹어 놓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됐으니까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제가 가장 반가운 점은 바로 옆에 있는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됐다는 겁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갔다는 말은 오토 홀드도 적용이 됐다는 말이겠죠. 이것도 역시 국산 경차 중에서는 레이 EV가 사상 처음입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의 장점이 또 있죠. 지금 날씨가 꽤나 더운데 저는 에어컨을 틀고 있었습니다. 유틸리티 모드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동력 계통의 전원은 차단해 놓은 상태로 이 메인 배터리를 이용해서 공조장치나 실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계속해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에서 오랫동안 좀 휴식을 해야 될 때 아니면 충전할 때 이럴 때 이렇게 에어컨 틀어놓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디지털 클러스터나 기어봉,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렇게 크지 않은 변화들이 여러 개 모이니까 꽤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확실히 이 차를 타고 있을 때 좀 더 최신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들고 경차가 아니라 소형차, 준중형차를 타고 있다는 느낌마저 들 정도로 꽤나 고급스러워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자, 2열에 앉았습니다. 정말 명불허전이라는 것 아실 수 있겠죠. 제가 키가 183cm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좁은 구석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옆으로도 넉넉하고 머리 공간도 넉넉하고 무릎 공간은 더 넉넉해요. 사실 레이 EV가 출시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바닥에 배터리가 깔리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실제로 앉아보니까 그런 건 전혀 느낄 수 없습니다. 그나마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레이 가솔린은 5인승이었기 때문에 이 가운데 승객을 위한 안전벨트가 이쪽 천장에서 나왔는데 지금 이 차는 4인승이기 때문에 이 가운데는 그냥 스마트폰 같은 거 간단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홈이 마련됐고 안전벨트는 따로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눈으로 보는 것보단 실제 달려보는 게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연기관차와 전기차를 번갈아 가면서 비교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 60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엄청난 소음이 휘몰아치고 있어요 지금.
0, 60, 8.283초 나왔습니다. 8.283초. 1000cc 밖에 안 되는 엔진이고 최고 출력도 74마력밖에 안 되잖아요. 정말 실내 소음만큼은 무슨 스포츠카 마냥 엄청나게 RPM 올리면서 질주를 해봤지만 결과는 8초대 초중반. 사실 그렇게 막 날렵한 수준이라고 할 수는 없죠. 자, 다음으로 승차감인데, 승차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제 자차로 모닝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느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객관적으로 살펴보려고 노력을 해봐도 포장이 잘 된 도로를 달릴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코너를 돌아 나가기 시작하면은 차가 막 휘청거리겠죠. 아무래도 전폭이 좁은데 전고는 높으니까. 확실히 레이가 뭐 직선 구간에서 승차감도 나쁘지 않고 공간감도 너무 좋고 이런 건 만족스럽지만, 아무래도 엔진이 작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한계점은 분명합니다. 소리도 시끄럽고 엔진 소리뿐만 아니라 이 바닥에 차가 많이 붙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바퀴, 하체 쪽에서 올라오는 하체 소음도 좀 심한 편이고, 바퀴 굴러가는 소음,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차가 지나가는 소리, 풍절음까지 좀 여러 가지 소리가 실내에 휘몰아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음기를 들고 소음을 측정하고 있는데 정차 상태에서 소음은 약 51데시벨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가속 상황에서 어느 정도의 소음이 나는지 한번 간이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제가 4000rpm까지 올리면서 가속을 해봤는데 이 애플워치의 간이 소음기 기준 68데시벨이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고급 세단이 한 100km로 달릴 때 실내에서 들리는 소음 정도가 한 66에서 67데시벨 정도인데, 방금 레이는 한 시속 50km가 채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고속도로를 달리는 고급 세단과 비슷한 그런 소음이 들려왔죠. 확실히 이게 경차의 한계고 이 내연기관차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전기차에 비해서 뒤떨어지는 단점이 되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폭이 좁은데 전고가 높다 보니까 지금처럼 그렇게 심하지 않은 코너, 그런 코너에서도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쭉 꺾고 있는 게 아니라 쭉 꺾고 있다가 한 번씩 풀어가지고 차의 자세를 좀 다 잡아줘야지 좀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물론 막 차가 당장 넘어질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확실히 불안한 건 있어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자면 무게중심이 높다 보니까 좀 돌아나갈 때 보타가 필요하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확실히 전기차니까 지금 시동이 걸려있고 심지어 드라이브 모드인데도 조용하죠. 에어컨이 지금 가동되고 있고 심지어는 통풍 시트까지 작동하고 있는 상태인데도 엔진 소음, 떨림 이런 게 하나도 없다는 건 정말 장점입니다.
자, 지금 주차장을 빠져나가기도 전인데 저는 지금 놀랬습니다. 오, 승차감이 아까 분명히 제가 가솔린 모델을 탈 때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레이 EV는 더 좋습니다. 이거 진짜 놀랍다. 사실 승차감은 제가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차체 바닥에 배터리가 깔려 있고 그렇다 보니까 차가 무거워졌고, 또 무거워진 만큼 좀 서스펜션이 허둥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일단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자, 0, 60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4.933초. 아까 레이 가솔린 <laughs> 8.2초였죠? 비록 최고 출력은 15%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최대 토크가 55%나 차이가 나고, 심지어 전기차인 만큼 이 55% 높은 토크가 즉각적으로 발휘되다 보니까 레이 EV가 압승을 거뒀습니다. 4.933초, 절반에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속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서도 느낌이 아까 레이 가솔린은 좀 뭐랄까 소리만 커지면서 속도는 잘 붙지 않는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차는 확실히 경쾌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 레이 가솔린에는 없는 paddle shifter까지 장착이 됐죠. 이 paddle shifter를 통해서 여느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와 마찬가지로 회생제동량을 직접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회생제동을 가장 강하게 설정을 해서 i 페달 모드가 켜졌는데, 이 다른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i 페달 모드에서 one pedal 주행이 가능했거든요. 과연 레이 EV는 어떨지? 지금 완전 정차까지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자, 이러면은 정말 더더욱 도심형 전기차로서 뛰어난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출퇴근 때 길이 엄청 막히는 이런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 없이 가속 페달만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면서 주행을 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지금 약간 속도를 높이면서 코너를 지나가 보고 있는데 확실히 바닥에 배터리가 깔려 있는 만큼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아까 내연기관차를 운전할 때는 코너를 도는 와중에도 스티어링 휠을 한 번씩 풀어줘 가지고 좀 균형을 잡아줘야 된다, 그래야 내 몸이 안정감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레이 EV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동안의 레이가 조금 불안해 보인다, 휘청휘청거린다 이런 평가를 받았던 거에 비교하면은 이 차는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제가 지금 조용히 하고 있는 이유가 좀 소음을 느껴보고 있는데, 아까랑 마찬가지로 한 시속 50km로 달릴 때 정말 비교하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조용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시속 50km로 달릴 때 54에서 55dB 정도가 나왔습니다. 아까 가솔린은 62, 63 이렇게 나왔죠. 정차 중에 소음은 더 조용합니다. 아까 레이 EV는 한 50dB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레이 EV는 밖에 지금 비가 내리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44데시벨 밖에 안 됩니다. 이 정도면은 한 600만원, 700만원 차이 괜찮지 않나요? 저 같으면은 레이를 사야 된다, 이 정도 크기의 경차가 필요한다 하면은 무조건 전기차로 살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얘기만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을 하나 찾아볼까요? 일단은 첫 번째로 드는 아쉬운 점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다는 점입니다. 모닝이나 캐스퍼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레이에는 원래부터 Adaptive Cruise Control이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원래 레이 가솔린을 기반으로 만든 레이 EV에서도 Adaptive Cruise Control이 빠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느껴지는 또 두 번째 단점, 현대차 그룹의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죠. 전기를 뽑아 쓸 수 있는 V2L 기능이 없습니다. 이 실외 V2L은 물론이고 실내 V2L까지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아까 실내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유틸리티 모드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깔려있는 커다란 배터리를 활용할 수 있는 데가 결국에는 에어컨을 틀어놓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V2L만 있었으면은 이 차의 넓은 공간 차박하면서 좀 활용도 할 수 있고, V2L이 들어간 차는 전기차 보조금을 조금 더 받는단 말이에요. 한 20만원 정도. 그것도 더 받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남습니다. 레이라는 자동차만 하더라도 저렴한 가격에 정말 준중형차, 중형차 못지않은 실내 공간까지 갖췄고 가성비까지 갖춘 정말 이런 상품성을 가진 차가 없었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레이 EV가 출시되면서 조금 아쉬웠던 출력에 대한 목마름, 가속력에 대한 목마름, 이런 게 좀 해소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저희에게 허락된 시간이 좀 많이 짧아가지고 슬슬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 연비 얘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한 30분, 한 25분 정도 차를 탔는데 1kWh당 6.8km, 6.9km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의 복합 연비가 5.1km 정도고 이 도심 연비가 6.0km니까 실제로 발휘되는 연비는 한 15에서 20%가량 더 잘 나온다고 보면 되겠죠. 물론 저온에 취약하다고 알려진 리튬 인산철 배터리인 만큼 이 겨울철에는 어떤 성능을 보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만, 이런 좀 평온한 따뜻한 날씨에서는 충분히, 정말 충분히 좋은 주행거리를 발휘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출발하면서 배터리 용량을 확인했을 때 92%였거든요. 92%였는데 제가 차를 세워놓고 계속 에어컨을 틀어놓은 채 리뷰도 했고 외모, 실내 리뷰도 했고 지금 25분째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도 배터리가 아직 86%예요. 이 정도면은 한 번 충전해서 조금 직장이 가까우신 분이라면은 일주일 내내도 탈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주행거리라고 판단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차가 150kW 급속 충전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좀 급하면은 급속 충전기 가가지고 한 30분, 20분 이렇게 충전을 하면 또 배터리가 60, 70, 80 이렇게 차는 거니까요.
이 배터리에 대한 걱정은 조금은 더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올해 제가 가장 기대했던 전기차인 레이 EV를 시승해 봤습니다. 이 레이 EV는 보조금을 빼고 3천만 원짜리 전기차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렇게 넉넉한 실내 공간, 높은 천장, 편의성, 이 가격대에 이렇게 많은 것을 갖춘 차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레이 EV는 여기서 전기차 보조금을 600만 원가량 더 받을 수 있죠. 이런 것까지 고려했을 때 레이 EV는 정말 매력적인 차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끝으로 제가 오늘 실제로 기록한 도심 연비로 15,000km를 달렸을 때 가솔린 모델과 비교를 해봤는데요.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유비로 330만 원이 소요되고 이 EV는 65만 원의 충전비가 소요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심 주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빠르면 2년, 늦어도 3년 안에 전기차 충전비만으로 이 차의 가격을 극복해낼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이 EV 모델 특유의 경쾌한 가속 성능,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라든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런 특별한 사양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저는 레이 EV가 더욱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신화섭이었고요. 이 레이 EV, 레이 가솔린 두 차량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